신인규의 아침저널 일 부 함께하고 계신데요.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탐정진이 시간입니다. 요즘 이 코너가 너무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문래동에서 헐레벌떡 뛰어오신 방송인 최형진 씨와 함께 진행하는데요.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탐정진이 최형진입니다.
예.
정치사회 이모저모를 파헤치는 탐정, 아, 형진이의 활약 오늘도 기대해 주세요.
예. 우리 탐정진이의 맹활약, 요즘 좀 사회가 떠들썩한데요.
네네네.
주변 반응 어떻습니까?
주변 반응이요?
예.
뭐 좋다고 하던데요.
<laughs> 아니 이제 왜냐면 하나하나 저희가 아주 깊이 있게 또 내용 알차게 구성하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데 오늘은 어떤 이야기 준비해 오셨습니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동안은 뭐 여러 후보들을 다뤘는데, 어, 지금 현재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전국을 돌면서 선거운동 중이고요.
그렇죠.
어느덧 보니까 대선이 이제 십팔 일밖에 남지 않았더라고요.
어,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빨라요, 빨라요. 그래서 오늘의 대선 주자 인물 탐구 이재명 후보입니다. 어, 우리 신인규 앵커님, 그 정치인 이재명 하면 혹시 어떤 이미지 떠오르십니까?
어. 우선은 이재명 후보 하면은 일 잘해서 성과를 많이 낸 정치인, 이렇게 좀 많이 평가가 있고, 좀 과거를 돌이켜보면 가난한 집안의 소년공 출신, 또 노동자들을 무료 변론했던 인권 변호사, 또 이재명 정치인을 어떻게 보면 처음 정치권에 뭐 데뷔시켰다고 할까요?
네. 음. 음. 네.
성남시립병원, 또 성남시장, 경기지사, 국회의원, 대선 주자, 뭐 이런 다양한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당연히 맞는데 너무 좀 올드해.
아니 올드합니까? <laughs> 아니 질문을 해서 답을 했는데 <laughs> 올드하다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어, 다 맞지만은 너무 다 아는 얘기여서 저는 어, 요즘 미디어 추세에 맞춰서 이재명 대선 후보에게 어울리는 키워드 진짜 정치 유튜버라고 선택을 했거든요.
그 요즘 거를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어.
한국 정치인 최초로 유튜브 골드 버튼을 소유하고 있고요.
예.
어, 현재 이재명 후보는 백삼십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입니다. 예, 어, 채널 개설 이유에 대해서는 민주주의 사회에선 국민 개개인의 판단이 중요한데 정보가 왜곡되거나 차단되는 일이 많아 직접 소통을 시작했다고 밝혔고요.
어.
또 내란 당시 이재명 후보 그 계엄, 불법 계엄 당시에, 어, 이재명 후보의 방송이 또 그 계엄을 막는데 또 큰 역할을 하기도 했었죠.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언론보다 빠르게 그 정치인의 유튜브가 어떤 소식들을 전하는 이런 아주 긍정적인 순기능을 한 건데, 어, 백삼십만 유튜브 골드 버튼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부럽습니다.
그렇죠. 음. 예. 네.
<laughs> 일단은.
저도 그래요.
예, 근데 실제로 이재명 후보가 소통에 능한 정치인이다 해서 뭐 에스엔에스까지도 폭넓게 활용을 했는데, 이제부터는 우리 탐정 지니께서 정치인 이재명에 대한 또 우리 청취자분들과의 소통 진행해 주시죠.
<laughs> 예. 예. 네. 아. 네. 민주당의 이재명 대선 후보 소년공에서 정치인이 되기까지 그의 인생에서 이 탐정진이가 주목한 첫 번째 변곡점, 인권 변호사에서 정치인을 결심하답니다.
어허.
자, 뭐 많이 아시겠지만 가난 속에서 공장 노동자로 일하던, 일하던 소년은 이 프레스기에 손목이 눌려서 또 장애를 안게 되죠.
음, 예.
이후에 뭐 검정고시를 거쳐서 전액장학금을 받으며 법대에 진학했고요. 사법시험에 또 합격합니다. 검사냐 판사냐를 선택하는 길에서 어, 당시에 유명했던 노무현 인권 변호사를 만나서 인권 변호사의 길을 걷습니다. 소외된 노동자들을 위해서 무료 변론하는 인권 변호사 이재명은 성남에 개업한 후에 성남공단에 근무하는 노동자들을 위해서 변론을 했고요. 성남 시민 모임도 이끌며 시민운동을 하게 되죠.
어떻게 보면 성남에 있는 지역 변호사로서 이제 지역에서 시민운동, 시민사회 활동을 활발히 했던 건데 이때 이재명 변호사의 인생에 굉장히 큰일이 좀 벌어진다고요?
예. 네. 아, 맞습니다. 이천사 년 성남시에 있던 종합병원 두 곳이 동시에 폐업해서 의료 공백이 생기거든요.
예.
당시 이재명 변호사는 성남시립병원 설립추진위원회 공동대표로 활동하면서 성남 시민들과 함께 이 성남시립병원 설립운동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당시 한나라당이 장악한 시의회는 최초의 주민발의 조례를 단 사십칠 초 만에 날치기로 부결해버렸고요. 이 당시 방청하던 시민들과 함께 항의하다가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로 이재명 변호사는 수배되기도 합니다.
어허.
어, 서럽게 울던 뭐 사진도 유명한데요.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정치 입문을 결심하고 이천십 년 성남시장에 당선되고 이후 재선까지 성공을 합니다. 시장이 돼서 시립의료원을 설립했고요. 삼 대 무상 시리즈라 불리는 무상교육, 무상급식, 공공산후조리원 정책을 펼치면서 살기 좋은 성남시를 만들게 되죠.
근데 굉장히 유명했던 기초자치단체장, 그러니까 성남시장이었고 동시에 대선 출마까지도 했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경기지사를 하는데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경기지사를 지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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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경기지사 시절에는 뭐 유명합니다. 경기도 내 계곡정비 사업, 남한산성 불법노점 정비 사업을 밀어붙였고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는 신천지 본부에 직접 들어가서 명단 달라 하던 모습도 화제가 됐습니다.
음.
어, 이재명 후보의 시정 도정에 관해서는 뭐 일각에서는 포퓰리즘 논쟁이 또 있긴 합니다만 경기도의 청년기본소득, 재난기본소득을 지역화폐와 연동한 이재명표 기본소득은 해외에서도 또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했죠.
예, 그런데 성남시장으로 또 경기지사로 소위 잘 나가던 정치인 이재명에게는 또 각종 의혹과 또 고소고발 사건이 좀 재직 중에 많이 벌어지면서 또 위기를 겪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준비한 두 번째 변곡점, 위기의 순간들 사법 족쇄에서 벗어나답니다.
예.
어, 이천십팔 년 오월 경기도지사 후보자 티비 토론회에서 상대 후보가 친형 강제 입원 의혹을 제기했고요. 같은 해 유월 어, 바른미래당이 친형 강제 입원, 배우 김부선 스캔들 등으로 이재명 지사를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좀 많았죠. 뭐 조폭 연루설도 있었고 대장동 개발업적 과장 등의 의혹 관련 고발이 이어졌고요.
어, 수원지검 성남지청에 출석을 하게 됩니다. 기소가 됐지만 결국 이천십구 년 무죄 선고로 사건은 마무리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선을 치르면서 또 그때 당시 뭐 국정감사장에서 했던 말이나 방송에서 했던 이야기들 가지고 최근까지도 재판을 받아왔던 거잖아요.
예. 아, 맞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도 이재명 대선 후보와 관련된 공직선거법 위반, 이게 이제 항소심에서 무죄 나왔다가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되고 최근에 변론이 연기되면서 좀 이제 마무리가 된 이런 국면입니다.
음. 조희대. 네. 그렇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유난히 또 위기의 순간들이 많았는데요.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충격적인 상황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당시에 이재명 당시 대표죠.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설부지 사찰 후 이동하면서 지지자로 위장한 범죄자에게 흉기로 목을 습격당했던 사건입니다.
어, 이거 굉장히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행히 수술을 받고 목숨을 건졌고 괴한은 현장에서 체포돼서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았는데 지금도 그때 장면이 좀 생생하기도 하죠. 예.
예, 아, 많은 국민들께서 놀라셨고 또 이재명 후보도 이건 굉장히 위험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재직 시절에도 뭐 철거민들에게 폭행을 당하기도 하고 또 잦은 살해 협박과 위해 이런 협박을 당해왔는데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 삼 이 불법 계엄 당시에는 군경의 최우선 체포 대상자, 뭐 수거 대상자라는 그 지목까지 당한 사실이 지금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맞아요. 수거 대상. 예, 예.
지금도 대선 후보로 선거운동을 하는 중인데 참 안타깝게도 이재명 후보는 방탄복을 입고 다닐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좀 이건 좀 국민들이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죠. 지금 뭐 대선 후보로 여러 선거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가운데 어, 습격할 거다, 뭐 총기가 들어왔다, 뭐 이런 지금 제보들이 잇따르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이제 방탄복을 챙겨 입으면서 선거 운동을 하고 있고, 어, 정치인으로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면서 여의도 정치인들을 제치고 존재감을 뚜렷하게 과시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증오의 정치, 뭐 상대방 악마화 이런 것들이 만들어낸 참 비극적인 현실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는데, 그럼 탐정진이가 주목한 마지막 변곡점은 뭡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세 번째 변곡점, 대선 주자로 우뚝 선 정치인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시작된 촛불 정국에서 박근혜 탄핵 구속 시절 거침없는 돌직구로 대선 주자 반열에 올랐고요. 이천십칠 년 민주당 대선 경선에 뛰어들어서 문재인 전 대통령과 당내 경선 경쟁을 하면서 정치인 이재명을 국민에게 각인시켰고, 이십 대 대선 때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경쟁하면서 대권에 도전하기도 했었죠.
자, 이번 세 번째 대선 도전에서는 지금 뭐 여러 지지율에서도 드러났듯이 압도적인 지지율을 유지하면서 전국에서 대선 선거 운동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정치적 이슈 한번 좀 짚어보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공식 선거운동이 오 일째인데 처음에는 이재명 후보가 영남 지역, 그러니까 티케이와 피케이를 찾아서 보수 확장을 위한 표심 공약을 했고요.
아. 예.
어제는 또 민주당의 텃밭 이제 호남을 찾아서 유세를 벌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전북을 방문해서 젊은 세대들과 또 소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보수 진보 중도를 아우르는 전략 몸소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음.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그렇죠. 얼마 전 그 울산에 가서도 김대중 정책이든 박정희 정책이든 어떠냐, 국민 삶만 개선하면 되지 밝힌 바 있고요. 이미 다 아시겠지만 인선에서도 많이 드러났잖아요. 그 윤여준 전 환경부 장관 임명했고, 그렇죠.
보수 책사로 불리는 분입니다.
권오을 전 국회의원도 이제 캠프에 들어갔고, 그리고 최근 탈당한 김상욱 전 국민의힘 의원에게도 민주당에서 좀 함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제안하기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뭐, 어, 모두를 아우르는 이런 행보는 인선에서 이미 뚜렷하게 좀 드러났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도 확장론이라는 게 단순한 구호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보수 진영에서 활동했던 인물들과 적극적으로 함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 한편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지지하던 팬클럽 단체들 이재명 후보 지지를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예, 예. 음. 네네. 네. 음.
또 동시에 이재명 후보와 홍 전 시장 사이에 좀 훈훈한 기류가 있는 에스엔에스도 확인을 했고요.
네.
또 최근에는 이 후보 측이 홍 전 시장 측과 뭐 차기 정부의 국무총리 임명에 관한 논의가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기사까지도 나왔는데, 과연 홍준표 시장과도 한 배를 탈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일단 뭐 뉴스 보니까 홍준표 전 대구시장 측에서는 이달 초 홍준표 전 시장에게 총리 제안이 왔고 단순한 수준이 아니라 꽤 진지한 분위기라고 전했고요. 뭐 민주당에서는 현재 인사와 관련한 어떤 것도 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부인하긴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한 배를 탈지는 <laughs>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만약에 이제 그런 제안들이 맞다면 인수위가 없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어, 초반 정국을 고려한 좀 판단이 아닐까.
예.
그러니까 내란 단죄가 우선 과제이기 때문에 강한 좀 그립을 어, 잡는다는 측면에서 조금 일리가 있어 보이고요.
음,
그리고 차기 정부 첫 인사가 될 국무총리는 이제 국민통합의 상징성도 좀 갖춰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여러 지금 뭐 내란을 정리하고 수사를 해야 될 상황들이 많잖아요.
예.
정치보복 프레임을 좀 희석할 인물이 필요한데 그런 측면이 조금은 고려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 실제로 총리로 같이 일할지는 좀 의문이거든요.
아하. 음, 한편 국민의힘을 탈당해서 이제 무소속 의원이 됐죠. 김상욱 의원도 기자회견을 열어서 가장 보수다운 후보가 이재명 후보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고 공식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음. 네네. <laughs> 네.
보수층 이탈로 국민의힘은 타격을 크게 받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이미 뭐 홍준표 그 지지하는 모임에서도 이재명 후보 공식 지지 선언했고요. 김상욱 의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지금 어, 국민의힘 돌아가는 흐름을 보면 저쪽은 진짜 극우 세력, 그 아스팔트 세력, 옹호 세력 그렇게만 남은 것 같아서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타격이겠죠.
예. 뭐 내란 도-, 옹호 세력. 예. 아하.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한편 이재명 후보가 지금 선거운동 기간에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적극적인 그 해명, 과거의 발언에 대해서도 스스로 논란이 됐던 발언을 인용하면서 해명하는 방식을 지금 취하고 있는데, 뭐 최근에도 이재명 후보의 발언입니다.
예. 음. 예.
나는 중국에도 쉐시하고 대만에도 쉐시했다.
음.
일본 대사에게는 감사합니다라고도 했다라는 발언이 있고요.
예.
또 김문수 후보의 경우는 배현진 의원을 향해서 미스 가락시장이라고 언급한 것이 좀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네.
좀 이런 양 후보의 전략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이재명 후보 말씀하신 대로 지금 오히려 그 예전에 발언들을 또 강하게 밀고 가더라고요. 어, 뭐 다른 나라랑 잘 지내면 됐지 대만하고 중국하고 싸우든 말든 우리가 무슨 상관이냐. 오히려 이제 어, 자신의 발언을 더 강하게 이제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어, 김문수 후보의 미스 가락시장 발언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게 예전에도 뭐 그 춘향이 발언이라든지 소녀시대 뭐 이런 발언들로 많이 좀 논란이 됐었잖아요.
아, 논란이 됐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런 발언까지 더해지니까 아, 저런 인식은 좀 바뀔 수가 없구나. 다시 한번 좀 확인하게 된 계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예.
예. 그리고 민주당이요.
음.
지금 국회 법사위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관련 특검법 그리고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통과시켰는데 국민의힘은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렇죠.
뭐 이재명 독재 정치의 신호탄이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 선거운동 기간에 민주당이 입법을 좀 서두르는 이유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뭐 민주당 강경 지지층에서 강력한 뭐 대응 요구도 있을 테고요. 지금 중도층에서도 조희대 대법관의 판결로 인해서 사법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선거 운동판에서 중도층 민심까지 좀 많이 두루 잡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강하게 좀 드라이브를 걸어도 문제가 없을 것이다. 뭐 이런 판단이 좀 섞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안의 본질이 간단하지 않고 사법부의 구성원, 그것도 최고법원이 정치에 개입한 의혹을 지금 따져묻고 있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좀 고강도의 그런 여러 가지 조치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음. 그렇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해서 김문수 후보가 사과한 것에 대해서 정말 사과의 뜻이 있다면 내란 수괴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 즉각 제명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안 합니다.
탈당 안 합니까?
예.
어, 왜 안 하죠? 아, 좀 이유를 설명을 해주셔야죠.
<laughs> 아, 예, 예.
오엑스 퀴즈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젯밤에 그 와이티엔에서 속보가 또 나오기도 했거든요. 김문수 후보하고 윤석열 씨가 통화해서 어, 지금 당 나가면 선거 치를 수 없다. 이런 식의 발언을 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윤석열 씨에게 자리 지켜달라 이런 취지의 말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요. 윤석열 측 변호인 석동현 변호사 김문수 후보 캠프 들어갔고요.
예.
친윤계 꼽히는 장예찬 전 최고위원도 복당했습니다.
어, 이런 걸로 봐서 탈당은 좀 없을 거라고 보이고 지금 김문수 후보는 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대선에서 승리를 할 생각이 크지 않아 보여요.
그러니까 전략적인 평가입니다.
예, 예.
예.
오히려 지지층 잡고 다음 당권을 노리는 행보.
음.
그래서 윤석열 지지층이 아직 남아 있거든요.
예.
그거 잡고 그 세력을 좀 유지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탈당은 저는 안 할 거라고 봅니다.
금요일에 탐정진이 오늘은 대선 주자 인물 탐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살펴봤는데요. 우리 탐정진이의 맹활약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래동에서 넘어온 최형진 씨와 함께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